안녕하세요, 셀러 여러분들, 셀러 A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 대부분의 경제 지표가 안 좋아질 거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죠. 경제 지표가 안 좋으면 분명히 셀러들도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매출이 오르지 않을 건데요. 그래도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 이런 위기를 극복해야지 또 좋은 날이 올 테니까 이런 매출이 안 나오는 시기에 최대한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경비를 줄여서 어떻게든 또 이천이십사 년을 버텨나가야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 가지 매출이 오르지 않을 것에 대비해서 이런저런 경비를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귀찮을 것 같아서 미뤄놨던 사무실을 옮겼습니다. 지금 사업장 중에 비상주 오피스를 사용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거를 이번에 한번 옮겨봤습니다. 사실은 사업장 옮기는 게 굉장히 귀찮을 것 같다는 막연한 생각 때문에 안 옮기고 있다가 좀 알아봤는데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오히려 사업자를 처음에 등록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진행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기존에 비싼 비상주 오피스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좀 저렴한 비상주 오피스로 옮겨서 여러분들의 경비를 좀 아꼈으면 합니다.
자, 먼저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 해주시고요. 저는 기존 홈택스 메뉴 찾기로 찾겠습니다. 신청 제출, 사업자 등록 정정 찾아서 눌러주시고요. 조회하기 눌러주시면 정정할 사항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는 사업자 주소만 변경할 거니까 사업자 주소 정정만 선택하신 다음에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새로 계약한 사무실의 주소를 먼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사업자 번호로 확인해서 넣어 주시고요. 다시 사업자 주소 넣었으면 확인 눌러 주시고 새로 계약한 사무실의 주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다 넣어 주시고요. 조회하기 누르시면 주소가 나오는데 주소 넣어 주시고 세부 주소 넣어 주신 후에 세부 주소까지 다 확인을 하시고 계약 일자 그리고 계약 기간까지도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약된 면적 넣어주시고요. 아마 대부분의 비상주 오피스는 삼 점 삼일 거예요. 밑에 보이시는 등록 버튼을 눌러서 등록해 주시고, 기존에 있었던 사무실은 계약 만료가 돼야 되기 때문에 계약 종료 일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등록 눌러주시고요. 아래로 쭉쭉 내려가셔서 저장하고 다음하고 주소 수정에 필요한 서류를 넣는데요. 계약서와 사업자 등록증을 차례로 찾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첨부됐고 내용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내가 첨부한 서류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첨부한 서류가 맞다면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정이 완료가 됩니다.
네, 보셨나요? 정말 간단하죠? 삼 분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경비를 아낄 수 있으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비상주 오피스의 반 정도 금액으로 이번에 계약을 했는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사 년 새해 매출이 안 오른다면 이런 경비를 좀 아껴서 여러분들이 버티는데 조금 더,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내돈내산한 이번에 새로 옮긴 비상주 오피스는 저희 온꿈사와 제휴가 되어 있는 가우스 비즈니스라는 곳으로 옮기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비상주 오피스 대비해가지고 한 반 정도 금액으로 계약을 해가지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비상주 오피스는 서비스 측면에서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뭐 위치나 이런 거 고려할 필요 없이 저렴한 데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저렴한 데로 비상주오피스 옮기는 거 너무, 너무너무 쉽잖아요. 예, 금방 하실 수 있으니까 비상주오피스 옮겨가지고 경비를 좀 줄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은 사업자 등록 주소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런 셀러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정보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시면 언제든지 이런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And I just go again.